진짜 심하네 정말.
마지막으로 일본에 가시면 정말 저희는 지켜만 볼 거예요. 공항에서 잠을 6시간을 자든지 가족하고 한마디도 안 하든지 그냥 한국에서 못 느껴본 자유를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만큼
자유는 아닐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자유야? 어딜 봐서?
정말 이럴 거야? 아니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버스 타고 오라고 하는 사람이 어딨어. 데리러 와야지. 아니 그나마 내가 동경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이거런 거 아니까 그렇지. 얘 양세형 혼자 왔어 봐. 얘 지금 그지? 너 완전 그지 됐지 뭐.
저는 형님이 일단 오라 그래서 왔는데 많이 실망했습니다. 일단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자체가 이건 형님이 잘못한 거예요.
여기 시스템이 이래. 여기 이래.
그만큼 책임감이 따르기도 하겠죠. 그렇지만 정말 자유를 드리려고.
네가 다 알아서 하라 이거지?
네.
심한데? 근데 나 혼자보다도 누가 한 명 더 있어야 되지 않겠냐?
예능스러워질까 봐.
왜 일로 오라 그런 거야? 왜? 지금 바닷바람 추워 죽겠는데 왜 이쪽으로 지금?
여기서 오프닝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요?
그럼 저기다 불렀어야지. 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그러게. 아니면
유두리 있게 행동해야지, 유두리 있게.
진호디에 저 사람 때문에 오라 그런 건 아니지? 저런 사람들 그 도시별로 한 명씩 있어. 오사카에도 저런 사람 있어. 책가방 메고 다니고.
아, 그래도 어떻게 잘 찾아오셨네요.
아, 이건 우리가 지금 어른인데 지금 나이가 지금 한두 살도 아니고.
다행히도 그 준하 형님이 일본을 그 여행을 많이 오셨어서 <laughs> 일본 여행을 많이 오셨어서 그래서 저희가 찾아왔지 아니었으면 못 왔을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즐거워 보이시는데.
아, 우리 지금 사실 좀 들떴지 지금. 왜냐면 아, 지금 양세형 씨가 지금 일본 처음이에요.
네.
일본은 다녀오신 적 있으신가요?
저 태어나서 처음 가는 겁니다. 태어나서 처음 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냥 궁금해요. 그냥 모든 게 다.
너무 들떠있어 지금. 심지어는 너무 들떠가지고 기내식도 안 먹었어요.
제가
진짜 맛있는 거 먹겠다고.
기내식도 안 먹고 어제 잠도 안 자고 준하 형이랑 통화를 자주 했었어요. 여기 가는 것 때문에. 근데 이제 계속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너 가면은 끝장났다고. 나만 믿으라고. 내가 알아서 다 해준다고. 그래서 더 기대가 큽니다. 근데 오자마자 이렇게 버스 태우고 이렇게 뭐 어려운 데 와가지고 찾아오게 하고.
진짜 심했다. 일단 저기
요코하마는 야경이 아름다운 도시예요.
예.
뒤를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네.
아, 진짜. 야, 여기서만 보면 약간 홍콩 같다. 홍콩에 저기 딱 아니면 저기 저 상해 와이탄 같은 느낌이지 딱.
맞아요, 맞아요.
야,
연인들이 데이트 장소로 많이 찾는 곳이에요.
저기가?
네.
팔짝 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부터 두근두근 데이트 여행을 시작할 거예요.
아, 뭐야.
얘랑?
에이.
뭐야, 에이.
둘이서요?
네, 맞습니다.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첫 번째 저기 보이시는 제일 높은 빌딩 보이시죠?
네.
63빌딩. 무역센터?
저기가 데이트 장소로 랭킹 1위로 꼽히는 전망대이거든요. 저희가
아, 차라리 저기 뭐야, 암컷 닭을 갖다 줘요.
닥쳐.
<laughs>
이렇게 멀리까지 오셨는데 다시 저기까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심하네.
아,
그럼 처음부터 저기서 만나자고 하든가.
이게 그 제작진이 유두리가 없는 것도 없는 거지만은 그 이거를 그 하자고 한 우리 준하 형님이 일단 그 굉장히 그 진솔성도 없었고 그 통찰관, 지휘력 이런 게 꽝인 걸로.
그런 것도 있지만 그 개런티에 맞는 애가 너밖에 없더라고.
네. 아, 그죠.
<laughs> 인정.
인정! <laughs> 인정.
그러면 저희 한번 일단 GO 외치고
그래.
네.
떠나볼까요? 여행을?
이쪽으로 뻗어.
이렇게요?
어. 일단 고!
고! 여기서 한 번에 69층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한 번에 가겠지.
어.
이야.
뭐야? 이게 속도인 거예요? 속도?
저 올라가잖아. 저기 초록색 쭉.
어디요?
우와, 저 우와.
아, 와.
저 올라가는 거 봐. 야, 우와.
와. 여기 야외.
아, 너무 높아. 으아.
야경도 보시고 요코하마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가시라고 저희가 한글로 된 책자를 준비했습니다.
책자? 이야, 어우, 한국어 버전이 있네.
네. 재밌는 여행을 위해서 한번 공부도 좀 해보시는 게 어떨지 해서.
응. 이야.
그러면 우선 돌아보시겠습니다.
네. 야, 이쪽에서 보는 거 또 다르네. 와.
와.
와, 형, 이쪽이 더 좋은데요? 우와. <laughs>
으아. 으아, 나는 못 보겠다.
아, すいません。あ、カクテルはおすすめが何ですか？
やはりこちらのランドマークタワーとスカイラバーズになります。
グランド
ランドマークタワー
マークタワースカイ、あ、これ一つ一つ。
とスカイラバーズ。一つ一つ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はい、알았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요거 하나하나씩. 이야, 베스트네 이게.
이게 베스트 메뉴인 거예요? 아, 야, 이거는 참 누가 봐도 연인끼리 와야 되는데 둘이 와가지고.
딱 이게 나오잖아. 야, 이거 연인끼리 와야 되는 건데 내가, 아, 야, 나는 우리 아내랑 와야 되는데 지금.
아,
아, 이게 뭐야 이게.
형님은 그래도 결혼이라도 하셨지만 저는 노총각인데 이렇게 남자 둘이서 오니까 아, 최악이죠.
너는 여기 세찬이랑 와야지, 세찬이랑. 예.
여러분은 혹시 채널W에 방영하는 심야 식당이나 이런
아, 심야식당 보지.
아, 많이 봤죠.
아, 고독한 미식가 이런 거, 심야식당 이런 거 좋아하지 우리.
이곳 요코하마에는 그런 심야 식당 가게가 많아요.
여기는 그 이름 뭐야 그러면?
노게라고 합니다.
TV에서 보는 대로 막 그런 거예요? 뭐 주문 같은 것도 이제 즉석으로 하면 해주고 뭐 아니면은 뭐.
아니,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선술집 같은 게 이게 쫙 있는 거지. 그래서 괜찮은데 그런 거죠?
아, 아,
선술집이 쫙 있는 거?
그래서 오늘 밤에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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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 하지 마봐. 잠깐만. 이거 OX 뭐, 잠깐만, 이거 판때기 줘봐. 이거 뭐 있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자,
이게 뭐야 이거 또. 아이, 또 우리 그냥 같이 즐기자. 아이, 왜 이래 정말.
아이, 왜 그래요? 이거 둘이 이거 빈정상하면 안 된다니까요.
에이.
오늘 밤 마지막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노게를 가시는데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 아이, 누구야. 한 사람은 그럼 못 먹는 거야 또? 옆에서 구경하고?
네, 호텔로 가셔야 돼요.
아이, 왜 그래 또. 에이, 정말 치사하게 정말.
아,
에이.
그럼 정준하 씨 포기십니까?
아니요.
<laughs>
그런 뜻이 아니라.
한 분씩 그런 포즈. 자, 정답.
정답.
참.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빨리 하셔야 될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자, 지금부터 문제 내겠습니다. 실제로 가장 많은 도시다.
네. 정답.
네, 정준하 씨. 연 강수량은 서울보다 낮다.
정답, 나 혼자 했어요?
정답.
먼저 하셨는데 틀렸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너 먼저 했는데 틀렸대잖아. 양상 틀렸지? 오케이.
네네네. 정답 5.
나 아까 봤어. 강수량 이거 내가 아까 여기 봤어, 유심히.
자, 요코하마의 면적은 서울보다 크다.
정답.
땡.
정답 X. <laughs> 야, 이거 그냥 날로 먹는데.
노동비가 가장 높은 산업은 어업이다.
<laughs> 서비스업이야. 그죠? 서비스업이죠. 나 이게 책자에서 봤어. 28점 몇 프로인가 그래. 내가 봤어. 아, 왜 책을 자꾸 준지 이유를 알겠네.
자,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먼저 서두르지 마. 내가 한번 해볼까, 먼저?
네.
<laughs> 끝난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거의.
요코하마는 규슈 지방에 위치해 있다.
뭔 소리? 정답 X지. 규슈는 아니지. X. 정답 X.
맞았습니다.
규슈는 저 밑인데. 아, 그래. 네가 먼저 해, 그러면.
네. 하네다 공항에서 요코하마 시내까지는 전철로 25분 소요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너는 어떻게 이렇게. 야, 너 왜 그러냐, 너. <laughs> 정답. 야, 어떻게 이렇게 틀리냐, 얘.
야, 이렇게 다 틀리기도 힘든데. <laughs>
와. 아, 이거 뭐 끝난 것 같은데, 승패가.
이거 다 틀리기도 힘든데 무슨.
아닙니다. 아직 문제가 남았습니다.
아.
아, 해봐. 나 진짜
자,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요코하마항은 1859년에 개항했다.
정답. 나 봤어. 1859년 개항.
맞았습니다.
책 좀 읽어.
그러면 우리 세영 씨는
30초만.
그래, 넌 보고 해.
아, 그러면 늦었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을게.
네, 오케이, 해봐요.
오케이. 먼저 해.
요코하마의 대표적인 음식은 슈마이다.
나 알아. 슈마이다.
아, 이건 아까, 예.
아, 드디어 한 문제 맞추셨어요.
아, 그래.
그거 내가 아까 물어봤잖아요, 형.
한 문제 맞춰. 슈마이.
슈마이가 <laughs> 무슨 음식이냐고.
<laughs>
요코하마시는 1889년에 탄생했다. 네, 맞습니다. 아직 문제가 안 끝났습니다. 네.
아직 문제 안 끝났대요.
아.
네네. 그렇다면 1889년에 몇 월 며칠에 탄생했을까요? 주관식입니다. 네, 말씀하세요.
4월 1일.
거짓말 아니십니까? 그거 만우절인데 4월이.
4월 1일이에요, 4월 1일.
그래? 아, 이건 얘가 보고 하는데.
아, 뭐 하기로 하긴 했잖아요.
그래. 아, 줘. 4월 맞아?
네, 맞습니다.
야, 그러면 갑자기 5점 줘갖고 지금 7대6 된 거야?
<laughs>
진짜 어이없다. 이제 마지막 문제 남았는데, 마지막 문제 하나.
진짜 뭐, 진짜 어이없다고요? <laughs>
야, 내가 지금 7문제 맞췄다가 너가 지금 2문제 맞췄는데 7대6이야.
술기운에 맞추는 거예요.
야, 일단 알았어. 오케이.
그럼 마지막 문제 10점짜리.
아, 그럼 마지막 문제 이거 맞추면 이기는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뭐 인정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건 뭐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
자, 마지막 문제는 우리 프로그램 제목 아시죠?
네.
네.
뭐죠? 네, 네.
정답. 정준하 일단 GO.
그걸 설마 문제라고 냈겠습니까?
이런 씨, 뭐예요?
그러면 이제 진짜 문제를 드릴게요. 일단 고로 삼행시를 지어서 제일 반응이 좋으신 분 노계에서 하룻밤 재밌게.
제가 동생이니까 두 번째로 제가 하겠습니다.
자, 생각 안 해보셨?
저는 바로 할게요.
자, 1,
일본이
단,
단일민족이라고?
5.
거짓말하고 있네. 괜찮다. 아, 요거 괜찮네.
반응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반응이 안 좋아?
네네.
아니, 이게 반응이 안 좋아 지금?
네네.
또 1.
일본에 오니까 흥이 오르네요.
단,
Dance the shake the like the phone.
고.
Go, go, everybody so nice. Go, go, everybody so now. 삐르릉 쫑 송 night. 삐르릉 송 송 송 night.
야, 이 양아치들아. 이게 뭐야 지금 이게? 아니, 내가 지금 7문제를 맞추고 마지막 이걸로 끝내자는 거야?
원래 마지막 문제가 그냥 이걸로 원래 그냥 끝내려고 했었나 봐요, 그냥.
아니, 내가 진 거야 그럼?
네, 맞습니다.
양아치. 이게 뭐 이런 인간들이 다 있어.
나 문제 하나도 못 맞추다가 <laughs> 책 보고 하나 맞추고 go, go 이걸로.
아니, 나 정말 너무하네 진짜. 혼자?
예.
알았어. 그럼 여기 노계 가고 오케이. 나는 그럼 혼자 동경 갔다 올게. 난 요코하마하고 안 맞아. 난 안 맞아. 왠지 내일도 안 맞을 것 같아. 아, 요런 자리 분위기 좋잖아.
여기 맛집이라고.
아, 맛집이네. 여기가 그 호르몬, 그 키와미 호르몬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호르몬이 일본 말로는 그 대창을 얘기하는 거든.
호르몬이요? 아,
우리나라에는 잘 없는데 난 아무튼 꼬리꼬리라는 걸 좀 좋아하고.
원래 저 혼자만 먹는 거잖아요. 형님이 주문하셔가지고 주문한 거 중에서 반 이상 맛있으면은 제가 막 편안하게 드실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아, 정말 이렇게 치사하게 다 진짜.
아, 근데 그래, 이 정도 해, 이 정도는 해야 돼.
아, 싫어. 그냥 아니야. 네가 주문해서 먹어.
<laughs>
끼 하라미.
술 안 드시겠어요? 술 안 드시겠어요?
한국말 하세요?
네.
예.
<laughs> 아니,
한국 사람이에요?
교포세요?
아, 그냥.
아니, 그냥 일본말 알아요. 아, 일본말, 한국말 할 줄 알아요.
한국말 할 줄 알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거의 20몇 개 시킨 것 같은데.
아니요. 진짜 얼마 안 돼. 이거 얼마 안 되는 거잖아. 그죠?
네.
예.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 팬이에요.
오, 저 아세요?
네.
어?
어떻게?
우와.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야구, 아, 야구 아니야. 그 뭐였죠? 그 나오시는 거.
코미디 빅리그.
네네네네네.
아, 저는 별로 안 좋아하나요?
네. 아, 네. 그 무한도전도 나오시잖아요.
아, 근데 좋아하세요?
네.
오, 야, 신기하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영 씨 일본 처음인데 팬도 있네요.
우와.
자, 일단은 우리 준하 형님보다 저를 먼저. <laughs>
예. 끝났지. 끝났지. 와, 무슨 말이 필요해. 와, 끝났지. 끝났지? 무슨 말이 필요해. 이거는 웃는 사람이 잘해줘야 돼. 그냥 먹어봐. 끝났지? 끝났지? 내가 잘 시켰지?
와.
잘 시켰지? 잘 시켰지? 끝났지? 끝났지? 끝났지?
제가 이거 먹고 뭐 적당히 맛있거나 이러면은 그냥 제가 먹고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 이거 꼭 드셔보셔야 돼서.
저는 달라고 안 했어요.
예. 아니 먹어봐 진짜 깜짝 놀랐어.
어?
<laughs> 좋아하죠. <laughs> 우와.